경기도 화성시 반송동 시범 다은마을 월드메르디앙 반도유보라 아파트 24평형 22층이 4억 3,050만원에 경매로 나왔습니다. 방 3개 욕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으며 입찰기일은 2025년 10월 14일 화요일입니다. 감정가 6억 1,500만원, 경매 최저가 4억 3,050만원, 입찰보증금 4,305만원입니다. 2007년 7월 준공된 아파트이며 총 1473세대 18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1금융권 평균 80% 정도는 경락자금 대출이 가능하며 실입주금은 9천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. 이 물건의 사건 번호는 2024타경 80219입니다. 사건 번호를 알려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